자, 안녕하세요. 교과서 148쪽의 대단원 마무리입니다. 자, 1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을 모두 만족시키는 fx인데, 자, 이런 조건이 있어요. 얘는 이제 fx라는 것은 이 함수를 부정적분했구나. 부정적분했으면은 이제 어떻게 쓸 수가 있습니까? 3x제곱 플러스 4x의 부정적분인 x세제곱 플러스 2x제곱 플러스 적분상수 c가 나오는데, 요 c는 이제 f1은 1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1을 집어넣어서 1이 나와야 돼요. 1을 집어넣으면은 1에다가 2에다가 c를 더했는데 1이 되니까 c는 마이너스 2구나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하려고 하는 f2는 2의 세제곱에 2의 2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를 해준 8에서 8 빼기 2니까 14가 된다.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fx를 적분해야 되는데 잘못해서 미분을 했다. 미분을 해서 f'x를 했더니 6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2가 됩니다. 그 다음에 f0은 1이다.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원래 함수 fx는 부정적분하면 fx가 나오겠죠. 그래서 부정적분을 하면은 2x 세제곱 빼기 6x제곱 플러스 2x에다가 적분상수 c인데 0을 넣어가지고 1이 나와야 되니까 이 적분상수 c는 0 넣어서 1이 나오기 위해서는 1이다. 그때 또 뭘 구하라고 했나요? 부정적분, 또 이 fx를 부정적분하래요. 그러면은 부정적분을 한 것은 2분의 1 x4제곱 빼기 2x 세제곱 플러스 x제곱에다가 x하고 그 다음에 또 적분상수 c가 나오죠. 뭐 이제 부정적분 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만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함수가 있는데 우선은 다항함수, 2차 함수가 하나 나와 있네요. 그 다음에 부정적분을 large fx라고 하자. 그 다음에 이런 식을 봤어요. 이거 많이 본 형태가 나와 있죠. 잘 변형하면은 이제 미분한 형태가 나올 거예요. 물론 이제 부정적분이 large fx라는 것은 미분에서는 fx가 나온다는 거를 염두에 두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형태를 잘 바꾸면 미분한 형태가 돼요. 앞에서 아마 했을 거예요. H분의 f에 2 플러스 3h가 있고, 잘 보면 이게 어떤 형태가 돼야 돼요? 이게 2 플러스 3h에서 이런 형태로 이제 바꿔줄 수가 있죠. 앞에서 많이 했을 거라고 생각하고 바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f2를 해주고 그리고 2-h. 그 다음 변형시켜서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H분의 large f의 2 플러스 3h에서 large f2를 뺐고, 그 다음에 또 h분의 마이너스가 있죠. large f의 2 마이너스 h에서 large f2를 뺐다. 그러면은 뭔가 이제 그 미분한 형태랑 거의 비슷한데 뭐가 달라요? 미분한 형태는 h가 0으로 가면은 요 h가 3h 똑같아야 돼요. 근데 위에 거를 h로 맞추기는 참 힘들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맞출 수가 있냐? 아, 여기에다 3을 곱해주면은 아, 서로 3h, 3h를 맞춰줄 수가 있더라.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는 마이너스 h가 있죠? 그럼 마이너스 h를 바꾸기 힘드니까 요 h를 마이너스 h로 바꿔주자. 이렇게. 아, 그래서 다시 쓰면은 뭘로 수렴하냐? 얘는 얘가 f'으로 수렴하고 얘도 마찬가지로 미분한 것으로 수렴하기 때문에 3f'2에서 더하기 f'2가 돼요. 그래서 얘는 4의 f'2가 되고, 아, f'2는 요거였죠, 아까 전에. 그래서 2를 집어넣으면은 나옵니다. 4에다가 2를 집어넣으면은 16 빼기 10 플러스 1이니까 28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정적분을 하는데 요 하나하나 적분이 지금 하기가 힘들어 보이죠. 뭐 나중에는 배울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이 하나하나가 힘들어요. 지금까지 한 부정적분은 다항함수만 했잖아요. 특이한 게 있으면 변형을 통해서 할 수가 있더라. 그래서 뭐 결과적으로 그냥 바로 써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나로 이제 합칠 수가 있더라. 그럼 이렇게 하면 변형이 됩니까? 최대한 변형이 되면은 다항함수가 나오게 돼야지 가능하겠죠. 뭐 물론 3학년 때 여러 가지 다양한 적분을 하면은 여러분이 생각이 많아지겠지만 지금 할 수 있는 게 제한적이니까 오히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x세제곱 플러스 1이라는 것은 이제 인수분해가 되죠. x-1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가지고 실제로 이제 약분이 돼요. 그래서 얘는 x-1에 dx랑 같고, 그래서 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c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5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분 가능한 두 함수가 나와 있는데, 아, 더한 것을 미분하고 뺀 것을 미분했어요. 그러면은 우선 어떻게 할 수가 있냐? 뭐 이거 더하고 빼고 있으면은 연립방정식 풀듯이 마찬가지로 이렇게 똑같이 쓸 수가 있죠. 얘는 사실 그냥 f'x 그 다음에 g'x 각각을 미분한 거랑 똑같죠. 그렇죠? 더하고 빼고 미분하는 거는 하나하나씩 하기 때문에 얘를 미분하고 얘를 미분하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얘도 이걸 미분해서 F'x 그 다음 빼기 g'x 하나하나씩 미분한 거랑 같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두 개를 변변히 더하거나 빼면은 이제 구할 수가 있겠죠. 변변히 더해 보도록 할게요. 변변히 더하면은 6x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10은 2f'x니까 f'x는 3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5가 된다. 이번에는 뭐 변변히 빼면은 gx가 나오겠죠. 이번에는 위에서 밑에를 변변히 빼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6x제곱 빼기 4x 그 다음에 플러스 2는 2g'x가 돼가지고 g'x는 3x제곱 빼기 2x 플러스 1이 된다. 그러면은 얘를 이제 각각 부정적분 하면은 나오겠죠. Fx는 x세제곱 플러스 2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적분상수 c, 그 다음에 gx도 x세제곱 빼기 x제곱 그 다음에 x 또 적분상수 c가 나와요. 근데 f에다가 0 넣으면 1 나오고 g에다가 0 넣으면 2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 적분상수는 1이고 여기 적분상수는 2다. 그래서 f1에다가 g에 마이너스 1을 더하면은 1을 집어넣으면은 1, 2, 5, 1이니까 9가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2니까 얘는 마이너스 1이 돼서 답은 이제 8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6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fx의 한 부정적분을 large fx라고 하자. 이런 말이 있으면은 옆에다가 이렇게 메모를 해놓으면 좋죠. 얘는 미분했더니 fx가 되는구나. 그 다음에 large fx가 이런 식을 줬어요. 이런 식을 주면은 형태가 다 있나 봐야 돼요. 상수고 x고 t에 대한 식 dt 딱 그 형태가 맞죠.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두 개를 쓰고 시작해야 돼요. 첫 번째 x에다가 뭐를 집어넣습니까? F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은 얘는 1부터 1까지 적분한 거니까 0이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미분하면은 이 형태가 딱 맞으면 상수 x고 t에 대한 식 dt가 맞으면 요 x를 이제 t 자리에다가 집어넣는다. 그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x에 2x 플러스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할 수 있는 걸 보니까 f'x가 요 fx로 나와 있죠. 그쵸? 그래서 f'x는 fx래요. 결과적으로 보니까 1번 조건 안 써먹었네요. 그리고 그렇게 f1은 1에다가 3을 곱한 3이 됩니다.
자, 이제 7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함수가 있는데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래요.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면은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같아야 되죠. 그쵸? 근데 그 이제 다항함수로 돼 있으면 항상 연속이기 때문에 함수가 이제 뭔가 구간이 나눠진 2에서만 보면 될 거예요. 그래서 f2랑 좌극한 그 다음에 우극한이 서로 같으면 된다. 자, 근데 f2라는 것은 2를 실제로 집어 넣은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2 플러스 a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좌극한이라는 건 x가 2보다 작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x가 2보다 작을 때 fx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니까 다항함수는 연속이니까 극한값을 구할 때는 대입을 하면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4 플러스 8인 극한값은 4가 된다. 그 다음에 우극한도 마찬가지예요. 우극한은 2보다 클 때니까 요 식을 갖다 써야 되는 거죠. 마이너스 x 플러스 a가 다항함수니까 우극한을 구할 때는 2를 그대로 집어넣어서 마이너스 2 플러스 a다. 그럼 요 세 개가 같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알 수 있는 것은 a는 6이다. 이걸 이제 우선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상수 a의 값과 정적분을 구하래요. 0부터 4까지 fx dx다. 그럼 0부터 4까지를 구하려고 하면은 이제 구간을 나누는 게 낫겠죠. 0부터 2까지 fx dx를 하고 그 다음에 2부터 4까지 fx dx를 할 건데 0부터 2까지라는 것은 여러분이 이제 0부터 2까지의 어떤 함수의 요 이제 넓이와 연관이 되기 때문에 0부터 2까지 적분한다는 것은 x가 0이랑 2 사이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2부터 4까지도 마찬가지예요. 2부터 4까지 이 구간에 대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x가 2에서 4 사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요 0부터 2에서의 fx dx의 그 fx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랑 연관이 있을 거고요. 얘는 마이너스 x 플러스 a가 6이니까 6 이렇게 이제 연관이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바로 적분을 하면은 이건 부정적분 한 다음에 마이너스 3분의 1x 세제곱 2x제곱 뭐 적분상수는 필요 없으니까 0으로 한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0에서 2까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플러스 6x고 2에서 4까지. 그럼 그대로 집어넣으면 되죠. 어차피 0 집어넣으면 0이니까 2를 집어넣고 0을 집어넣고 빼자. 그래서 2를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3분의 8 플러스 8. 그 다음에 0을 집어넣으면 0이 되고요. 이게 이제 첫 번째 거였고 두 번째 거는 4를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2분의 16, 그 다음에 24.
그리고 2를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2분의 4 플러스 12 두 개를 빼면 되죠. 첫 번째 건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3분의 8에서 8을 더하니까 얘는 이제 3분의 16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8에서 24를 더하니까 16. 그 다음에 빼기 얘는 마이너스 2에서 12를 더하니까 10이죠. 그럼 얘는 3분의 16에서 6을 더한 거니까 3분의 34가 됩니다. 자, 그 다음 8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8번은 이제 절대값이 나오면은 기본적으로 구간을 나누는 게 이제 그 가장 기본적인 풀이긴 해요. 절대값이 나오면은 절대값 안이 0이 되게 하는 x가 0을 기준으로 구간을 나눠서 하는 게 일반적인데, 잘 보면 얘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뭔가 그 전에 봤던 그 모양이 나오죠. 자세히 다시 보면은 x 절대값 x, 그 다음에 빼기 절대값 x예요. 근데 잘 보면은 얘는 요 이제 원점 대칭 함수죠, 그쵸? 그래서 이런 홀수 차수가 되는 원점 대칭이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적분하면은 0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0이 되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뭐 어떻게 하면 가장 쉽게 하냐? 사실 그려보는 게 가장 쉬운 것 같아요. 절대값 함수가 있는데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적분해라. 그러면은 요 넓이를 구하는 건데 딱 보면 넓이가 보이죠, 그쵸? 아, 넓이가 1이구나 이렇게 바로 보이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 1이 됩니다, 답이. 자, 그 다음 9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실수에서 연속인 함수가 있는데, 자, 이제 딱 보니까 얘도 형태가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이렇게 나와 있죠, 그쵸? 그러면은 이거 의심을 해볼 수도 있는 거예요. 첫 번째로 보면은 얘는 y축 대칭이다. 차수로 치면은 차수가 짝수다. 물론 이제 뭐 코사인 x 이런 것도 있지만 사실 차수가 짝수라고 해도 괜찮습니다. 이건 얼추 그렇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0부터 2까지를 줬어요. 아니, 문제에서는 마이너스 2부터 2까지가 나와 있는데 0부터 2까지 줬으면 대놓고 이제 그걸 쓰라는 거죠. 그래서 한번 식을 다시 보면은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xfx 그 다음에 마이너스 2fx인데, 이 y축 대칭은 차수가 짝수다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되잖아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겠어요? 요거는 홀이 되겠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홀수인 그런 함수를 적분하면은, 홀인 함수를 적분하면은 0이 되더라. 그것을 이용하면은 금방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0이 된다. 그 다음에 0에서 2까지를 줬는데 마이너스 2에서 2까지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4에 0에서 2까지로 바꿀 수가 있어서 이 부분이 이제 5가 됐으니까 답은 마이너스 22 된다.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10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에 함수 ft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고, 그 다음에 0부터 1까지 적분한 게 2고 1부터 3까지 적분한 게 마이너스 3이래요. 아, 요 넓이가 2고 요 넓이는 3이구나. 뭐 이렇게 알 수가 있네요. 그 x축보다 밑에 있으니까 넓이가 뭐 마이너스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그럼 함수 sx가 이런 걸 봤어요. 이런 걸 보면은 우선은 두 개 써놓고 시작해야 돼요. 기본적으로 0에서 x까지, 0에서 x까지, 상수에서 x까지 t에 대한 식 dt가 딱 나와 있으니까 얘는 우선 기본적으로 0을 집어넣으면은 0에서 0까지 적분이니까 0이고, 그 다음에 미분하면은 요 x를 그대로 t자리에 집어넣는다. 그렇게 생각을 해서 fx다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Fx면 요 그래프를 생각하면 되겠죠. 그때 닫힌 구간 0, 3에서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라. 그럼 닫힌 구간 0, 3에서 얘는 사실 fx라는 것은 large s prime x니까 요 그래프를 도함수라고 생각하고 보면 돼요. 도함수라고 생각하면 보면 되는데, 자, 기본적으로 요 구간 0에서 1까지는 양수고 1부터 3까지는 음수죠. 그렇기 때문에 y는 sx라는 그래프는 0에서 1까지는 증가할 거예요. 0에서 1까지. 근데 기본적으로 0을 집어넣으면 뭐가 돼요? 0을 집어넣으면 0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출발할 거고요. 0에서 1까지는 증가할 거예요. 뭐 적당히 그려봅시다. 증가해요. 증가하는데 그 다음에 1에서 3까지는 어떻게 되죠? 감소할 거예요. 근데 증가하는데 얼마나 증가하냐? S1이라는 것은 0에서 1까지 ft dt니까 0에서 1까지 적분한 2가 이제 가장 이제 2까지 증가한다. 여기 1,2까지 증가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1에서 3까지는 감소하니까 감소하는데 얼마나 감소하냐? 1에서 3까지 적분한 건 마이너스 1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1에서 3까지는 이렇게 감소할 텐데 얼마나 감소하냐? 마이너스 3까지, 마이너스 3만큼 감소하기 때문에 얘는 3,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여기서 여기까지는 마이너스 3만큼 된다. 그래서 이렇게 생긴 함수니까 최대값은 2가 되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3이 됩니다. 그래서 최대값은 2, 최소값은 마이너스 1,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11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함수 fx가 이것도 그 형태가 나왔죠. 상수고 x고 뭔가 t에 대한 식 dt 딱 그 형태가 나왔으면 어떻게 하냐? 기본적으로 뭐 예를 들어서 gx라고 놨으면은 1을 집어넣으면 뭐가 됩니까? g1은 1에다가 a에다가 1을 더한 것이 0이 되더라. A가 바로 나오죠. 그 다음에 미분한 것은 요 x를 이제 t자리에 집어넣었다. 그렇게 생각하면은 fx가 되는데 4x 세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1이 된대요. A가 마이너스 2라고 했으니까 요 부분은 마이너스 4가 되겠죠. F2를 구해라. 그럼 F2는 그냥 구하면 되겠죠. 2를 집어넣으면은 32, 그 다음에 빼기 8 플러스 1이니까 25가 된다. 그 다음에 이제 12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x에서 연속인 함수가 조건을 모두 만족시킨다. 조건이 굉장히 많네요. 첫 번째는 얘는 이제 얘는 원점 대칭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0부터 1까지 적분했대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얘는 무슨 말이죠 이거? 이거는 주기가 있는 거죠. 주기함수다. 그 다음에 fx의 그래프를 또 x축 방향으로 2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을 또 시켰대요. 그게 이제 gx의 그래프인데 또 그걸 또 이렇게 적분해라. 뭐 굉장히 많네요. 얘는 좀 그림을 그려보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문제 상황이 어떤지 지금 너무 길어가지고 와닿지 않기 때문에 f가 도대체 어떻게 생겼냐, 그걸 좀 그림을 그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근데 그리는 게 어차피 정확하게 그릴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연속이니까 조건만 맞게 그리면 돼요. 기본적으로 0에서 1까지 적분했을 때 4분의 1이다. 그 말은 이제 그 넓이가 4분의 1이 되도록 그려야죠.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0에서 1까지 그리려고 하는데 우선은 원점 대칭 함수의 큰 특징이 있어요. 연속인 함수 중에서 원점 대칭이다. 그러면은 x에다가 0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X에다가 0을 집어넣으면은 f의 마이너스 f의 0은 마이너스 f의 0이니까 알 수 있는 것은 f0은 0이다. 그래서 원점 대칭 함수는 여기 원점을 지나요. 그 다음에 0에서 1까지 함수를 그릴 건데 밑에 주기함수랑 같이 생각해보면 어때요? x에다가 한번 1을 집어넣어 볼게요. 그러면은 f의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f의 1이 되는데 요 주기함수 여기에다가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은 f의 1은 f의 마이너스 1이래요. f1이랑 f-1은 같으면서 동시에 부호도 반대해야 돼요. 그렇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되려면은 당연히 다 0이구나. 그래서 얘는 1일 때도 0이고 마이너스 1일 때도 0이고 주기가 2니까 아, 주기가 2가 한 사이클이구나. 그래서 뭐 적당히 그려보면 돼요. 어떻게 그리든 자기 마음인데 뭐 저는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얘가 이렇게 생겼으면 얘는 원점 대칭이니까 생겼을 거다. 그 다음에 요 넓이는 넓이가 4분의 1이다. 이제 그렇게 이제 알 수 있습니다. 여기도 넓이가 4분의 1이 되겠죠. 물론 이제 위에 있고 밑에 있고 그런 상황인데요. 그런 상황인데 아, x축의 방향으로 또 이만큼 평행이동 시켰대요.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 시킨 거는 f의 x-2인데 주기함수니까 어떻게 됩니까? fx-2라는 것은 fx랑 똑같으니까 이 말은 필요가 없는 말이죠. 그 다음에 y축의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 시켰다. 그럼 다시 써보면은 gx라는 것은 1인데 어차피 fx-2는 필요 없으니까 fx 플러스 1이구나. 그리고 gx는 몇부터 몇까지 적분했습니까? 2부터 7까지 적분했으니까 2부터 7까지 fx 플러스 1을 적분했다. 그러면은 2부터 7까지 fx, 그 다음에 dx, 그 다음에 2부터 7까지 1을 적분한 거고 2부터 7까지 fx를 적분한 건데요. 함수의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어요? 어차피 반복이 되잖아요. 자, 이런 그래프가 반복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적분하면은 상쇄돼가지고 적분한 게 0이구나. 0에서 2까지 적분해도 어떻게 될까요? 그래프가 어차피 이렇게 이어질 거니까 똑같은 게 이렇게 반복이 되기 때문에 0에서 2까지 적분해도 다 상쇄돼가지고 적분한 게 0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무슨 말이냐? 2부터 7까지 적분하는데요. 사실은 2가 있고 4가 있고 6이 있고 그 다음에 8이 있는데 2부터 4까지 적분한 것도 뭐 제가 이제 그린 그림으로 그려보면은 2부터 4까지도 뭐 이런 그림이어서 상쇄돼서 0 되고 4부터 6까지도 어차피 적분하면 0이고 그 다음에 6부터 8까지 이렇게 생겼는데 아, 7은 요 중간에 있으니까 요 부분이구나. 그래서 얘는 적분한 것이 이제 4분의 1이라는 것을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얘는 적분한 것이 5이기 때문에 이제 더한 것은 4분의 21 이렇게 이제 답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은 13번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제 두 도형의 넓이가 A, B가 있대요. 그러면은 뭐 식으로 한번 써볼게요. A, B를 한번 나타내 보면 A라는 것은 마이너스 3부터 1까지 적분한 거죠. 아, 근데 적분한 거는 적분한 값은 음수로 나오는데 A는 넓이라고 했으니까 넓이를 음수로 쓸 수는 없죠. 그래서 마이너스를 붙여준 게 A가 될 거고요. B는 1에서 4까지 적분한 것이다. 넓이도 당연히 양수고 적분한 것도 양수로 나온다. 근데 마이너스 3부터 4까지 적분하라고 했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3부터 4까지 fx dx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3부터 4까지 마이너스 2x를 적분한 거죠. 요거는 계산해서 값을 구할 수가 있겠어요. 얘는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x제곱을 마이너스 3부터 4까지 적분했으니까 마이너스 16 빼기 마이너스 9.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7이 된다. 그 다음 마이너스 3부터 4까지 적분해야 되니까 얘는 a랑 b를 잘 해주면 되겠죠. 얘는 마이너스 3부터 1까지 적분한 거랑 그 다음에 1부터 4까지 적분한 거니까 마이너스 3부터 1까지 적분한 것은 마이너스 a고 그 다음에 얘는 b가 되죠. 그래서 다시 쓰면은 마이너스 a 플러스 b 빼기 7 뭐 이런 이제 식이 나옵니다. 오늘은 이제 148, 149쪽 대단원 마무리를 풀어봤는데요. 이제 다음에는 이제 대단원 마무리 나머지 거를 좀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